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폭발 방지 대책 수립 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가연성 가스 A의 연소 범위를 이 점 이에서 구 점 오 퍼센트라 할 때 가스 A의 위험도는 얼마인가?
가스 A의 위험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위험도를 구하는 공식은 폭발하한계분의 폭발상한계 마이너스 폭발하한계죠. 문제의 조건에서 이 점 이는 하한계, 구 점 오는 상한계죠. 대입을 하면 폭발하한계 이 점 이분의 폭발상한계 구 점 오 마이너스 폭발하한계 이 점 이 계산하면 삼 점 삼이. 정답은 이 번 삼 점 삼이죠.
프로판가스가 공기 중 연소할 때의 화학양론 농도는 약 얼마인가? 단, 공기 중의 산소 농도는 이십일 퍼센트이다.
연소할 때의 화학양론 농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화학양론 농도를 구하는 공식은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n 플러스 사분의 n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이 람다 분의 백이죠. 이때에는 탄소 원자의 개수, M은 수소 원자의 개수, F는 할로겐 원자의 개수, 람다는 산소 원자의 개수죠. 문제에서 프로판은 탄소가 세 개, 수소가 여덟 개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탄소 세 개 플러스 사분의 수소 여덟 개 마이너스 할로겐 영, 산소 영 분의 백 계산하면 사 점 영이 퍼센트. 정답은 이 번 화학양론 농도는 약 사 퍼센트죠.
에틸렌이 완전 연소하는 경우에 다음의 존스식을 이용하여 계산할 경우 연소 하한계는 약 몇 프로인가? 단, 존스식 엘에프엘은 영 점 오오 곱하기 씨에스티를 이용한다.
존스식을 이용하여 연소 하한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문제의 조건에 주어졌죠. 존스식은 영 점 오오 곱하기 화학양론 농도. 화학양론 농도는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탄소 원자 개수 N 플러스 사분의 수소 원자의 개수 M 마이너스 할로겐 원자의 개수 F 마이너스 이 산소 원자의 개수 람다 분의 백. 문제에서 에틸렌의 연소 하한계를 물어봤으므로 에틸렌은 탄소가 두 개, 수소가 네 개죠. 문제의 조건을 대입하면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탄소 원자 개수 두 개, 이 플러스 사분의 수소 원자 개수 네 개, 사 분의 백.
계산하면 육 점 오삼 퍼센트. 따라서 연소 하한계는 영 점 오오 곱하기 화학량론 농도이므로 영 점 오오 곱하기 육 점 오삼 계산하면 삼 점 육 퍼센트. 정답은 이 번 연소 하한계는 약 삼 점 육 퍼센트죠.
프로판의 연소에 필요한 최소 산소 농도의 값을 추정하여 계산하면 약 몇 프로인가? 단 프로판의 폭발 하한은 존스식에 의해 추산한다.
연소에 필요한 최소산소 농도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존스식에 의한 폭발 하한계를 구하는 공식은 영 점 오오 곱하기 화학량론 농도였죠. 화학량론 농도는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탄소 원자 개수 N 플러스 사분의 수소 원자 개수 마이너스 할로겐 원자 개수 마이너스 이 산소 원자 개수 분의 백. 프로판은 탄소가 세 개, 수소가 여덟 개 있죠? 공식에 대입하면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탄소 세 개, 삼 플러스 사분의 수소 여덟 개, 팔분의 백. 계산하면 사 점 영이 퍼센트. 따라서 폭발 하한계는 영 점 오오 곱하기 사 점 영이 계산하면 이 점 이일 퍼센트. 최소산소 농도는 폭발 하한계 곱하기 연료의 몰수분의 산소의 몰수죠. 프로판의 연소식을 먼저 살펴보면 연료 프로판 일 몰과 산소 오 몰이 만나 이산화탄소 삼 몰과 물 사 몰이 생성되죠. 따라서 최소산소 농도는 이 점 이일 폭발하한계 곱하기 연료 프로판의 몰수 일 분의 그때 필요한 산소의 몰수 오 몰 계산하면 십일 점 영오 퍼센트. 정답은 이 번 최소산소 농도는 약 십일 점 일 퍼센트죠.
공기 중에서 이황화탄소의 폭발 한계는 하한값이 일 점 이오 퍼센트, 상한값이 사십사 퍼센트이다. 이를 이십 도씨 대기압 하에서 밀리그램 퍼 리터의 단위로 환산하여 구하면 하한값과 상한값은 각각 약 얼마인가? 단 이황화탄소의 분자량은 칠십육 점 일이다.
밀리그램 퍼 리터의 단위로 환산했을 때 폭발 하한값과 폭발 상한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기체는 영 도씨 일 기압 일 몰일 때 부피가 이십이 점 사 리터죠. 샤를의 법칙에 의해서 이십 도씨일 때 기체의 부피는 이십이 점 사 리터 곱하기 영 도씨일 때 절대온도 이백칠십삼 케이 분의 이십 도씨일 때 절대온도 이백칠십삼 플러스 이십 계산하면 이십사 점 영사 리터죠.
이황화탄소의 분자량은 칠십육 점 일 그램으로 부피가 변해도 분자량은 일정하죠. 따라서 이황화탄소의 리터당 무게는 이십사 점 영사 리터분의 칠십육 점 일 그램, 계산하면 삼 점 일육오 그램 per 리터. 문제에서는 밀리그램 per 리터의 단위로 환산하므로 곱하기 천을 하여 밀리그램 per 리터로 바꾸면 삼천백육십오 밀리그램 per 리터. 따라서 폭발하한 값은 삼천백육십오 밀리그램 per 리터 곱하기 문제에서 하한값이 일 점 이오 퍼센트이므로 일 점 이오 퍼센트, 계산하면 삼십구 점 오육. 폭발 상한값은 삼천백육십오 밀리그램 per 리터 곱하기 상한값이 사십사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계산하면 천삼백구십이 점 육. 정답은 이 번 하한값은 삼십구 점 육, 상한값은 천삼백구십삼이죠.
메탄 일 퍼센트, 헥산 이 퍼센트, 에틸렌 이 퍼센트, 공기 구십오 퍼센트로 된 혼합가스의 폭발 하한계 값은 약 얼마인가? 단, 메탄, 헥산, 에틸렌의 폭발 하한계 값은 각각 오 점 영, 일 점 일, 이 점 칠 퍼센트이다.
혼합가스의 폭발 하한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혼합가스의 폭발 범위는 르 샤틀리에 법칙에 의해서 혼합가스의 폭발 하한계분의 혼합가스의 부피 백이죠. 는 각 가스의 폭발 하한계분의 부피의 비율의 합계죠. 분수에서 우변과 분모의 자리를 바꿔도 동일한 값이 나오죠. 따라서 혼합가스의 폭발 하한계는 각 기체의 폭발 하한계분의 부피의 합계분의 백. 문제의 조건에서 메탄의 폭발 하한계 값은 오 점 영, 오분의 메탄의 부피 일, 일 플러스 헥산의 폭발 하한계 일 점 일, 일 점 일분의 헥산의 부피 이, 이 플러스 에틸렌의 폭발 하한계 이 점 칠, 이 점 칠분의 에틸렌의 부피 이 퍼센트, 이분의 백. 이때 공기 구십오 퍼센트는 부피는 구십오 퍼센트지만 폭발 하한계 값이 무한대이므로 영에 수렴하죠. 계산하면 삼십육 점 이오 퍼센트. 이 문제는 공식으로 계산하면 정답이 없습니다. 시중의 문제집은 공기를 배제한 메탄, 헥산, 에틸렌 세 개의 가스만 존재하는 것으로 가정하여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의 부피로 계산하여 오분의 이십 플러스 일 점 일분의 사십 플러스 이 점 칠분의 사십분의 백 계산하면 일 점 팔일 퍼센트로 계산되어 있습니다. 본서에서는 가답안에서 발표한 일 번을 정답으로 처리하였습니다.
다음 표를 참조하여 메탄 칠십 퍼센트, 프로판 이십일 퍼센트, 부탄 구 퍼센트인 혼합가스의 폭발 범위로 옳은 것은?
혼합가스의 폭발 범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혼합가스의 폭발 범위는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폭발 한계는 각 기체의 폭발 한계분의 부피의 합계분의 백으로 구하죠. 첫 번째 폭발 하한계를 구해보면 메탄의 폭발 하한계 오, 오분의 메탄의 부피 칠십 퍼센트, 칠십 플러스 프로판의 폭발 하한계 이 점 일, 이 점 일분의 프로판의 부피 이십일 퍼센트, 이십일 플러스 부탄의 폭발 하한계 일 점 팔, 일 점 팔분의 부탄의 부피 구 퍼센트, 구 분의 백 계산하면 삼 점 사오 퍼센트. 두 번째 폭발 상한계를 구해보면 메탄의 폭발 상한계 십오, 십오분의 메탄의 부피 칠십 퍼센트, 칠십 플러스 프로판의 폭발 상한계 구 점 오, 구 점 오분의 프로판의 부피 이십일 퍼센트, 이십일 플러스 부탄의 폭발 상한계 팔 점 사, 팔 점 사분의 부탄의 부피 구 퍼센트, 구 분의 백은 십이 점 오팔 퍼센트. 정답은 이 번 혼합가스의 폭발 범위는 하한 삼 점 사오에서 상한 십이 점 오팔까지죠.
메탄 칠십 퍼센트, 부탄 삼십 퍼센트, 혼합가스의 이십오 도씨 대기압에서의 공기 중 폭발 하한계는 약 얼마인가? 단, 각 물질의 폭발 하한계는 다음 식을 이용하여 추정 계산한다.
공기 중 폭발 하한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문제에 주어진 식을 이용해서 폭발 하한계를 구할 건데요. 화학조성 농도를 구해서 그 농도에 영 점 오오를 곱하면 폭발 하한계죠. 메탄의 화학조성 농도를 먼저 구해보면 메탄에서 탄소는 한 개, 수소는 네 개, 할로겐은 영, 산소는 영이죠. 각 값을 대입해서 계산하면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의 탄소의 개수 플러스 사분의 수소 개수 마이너스 할로겐 개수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산소의 개수분의 백이므로 일 플러스 사 점 칠칠 곱하기 탄소의 개수 한 개, 일 플러스 사분의 수소의 개수 네 개, 사 마이너스 할로겐 개수 영 마이너스 산소의 개수는 이 곱하기 영으로 둘 다 없어도 되겠죠? 분의 백 계산하면 구 점 사팔팔 퍼센트. 따라서 폭발하한계는 영 점 오오 곱하기 구 점 사팔팔 계산하면 오 점 이이 퍼센트. 부탄의 화학조성 농도를 구해보면 부탄은 탄소가 네 개, 수소가 열 개죠. 공식에 대입하여 계산하면 일 플러스 사 점 칠칠 곱하기 탄소의 개수 네 개, 사 플러스 사분의 수소의 개수 십, 마이너스 할로겐의 개수 영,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산소의 개수 영, 영이라서 상관이 없죠? 분의 백, 계산하면 삼 점 일이 퍼센트. 따라서 부탄의 폭발하한계는 영 점 오오 곱하기 삼 점 일이, 계산하면 일 점 칠이 퍼센트. 혼합가스의 폭발하한계를 구해보면 메탄의 폭발하한계 오 점 이이 분의 메탄의 부피 칠십 퍼센트, 칠십 플러스 부탄의 폭발하한계 일 점 칠이 분의 부탄의 부피 삼십 퍼센트, 삼십 분의 백 계산하면 삼 점 이사 퍼센트. 정답은 이 번 혼합가스의 폭발하한계는 약 삼 점 이 퍼센트죠.
팔 퍼센트 헥산, 삼 퍼센트 메탄, 일 퍼센트 에틸렌으로 구성된 혼합가스의 연소 하한값은 약 몇 프로인가? 단, 각 물질의 공기 중 연소 하한값이 헥산은 일 점 일 퍼센트, 메탄은 오 점 영 퍼센트, 에틸렌은 이 점 칠 퍼센트이다.
혼합가스의 연소 하한값을 구하는 공식은 각 가스의 연소 하한값 분의 부피의 합계분의 각 부피의 합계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헥산의 연소 하한값은 일 점 일 퍼센트, 일 점 일 분의 부피 팔 퍼센트, 팔 플러스 메탄의 연소 하한값 오 퍼센트, 오 분의 부피 삼 퍼센트, 삼 플러스 에틸렌의 연소 하한값 이 점 칠 퍼센트, 이 점 칠 분의 에틸렌의 부피 일 퍼센트, 일 분의 헥산의 부피 팔 퍼센트, 팔 플러스 메탄의 부피 삼 퍼센트, 삼 플러스 에틸렌의 부피 일 퍼센트, 일, 합계는 십이. 계산하면 일 점 사오 퍼센트. 정답은 이 번 혼합가스의 연소 하한값은 일 점 사오죠.
프로판가스 일 미터 삼승을 완전 연소시키는 데 필요한 이론 공기량은 몇 미터 삼승인가? 단 공기 중의 산소 농도는 이십 퍼센트이다.
연소시키는 데 필요한 이론 공기량의 부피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프로판의 완전 연소식을 먼저 살펴보면 일 몰의 프로판과 오 몰의 산소가 만나 삼 몰의 씨오투와 사 몰의 에이치투오가 발생하죠. 문제에서 프로판가스 일 세제곱미터가 완전 연소되므로 프로판가스 일 세제곱미터가 완전 연소될 때는 산소가 오 세제곱미터가 필요하겠네요. 이때 공기 중의 산소의 농도가 이십 퍼센트이므로 산소 농도 이십 퍼센트일 때 공기는 백 퍼센트, 산소 농도 오 세제곱미터일 때 공기의 부피 X. 비례식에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죠? 이십 엑스는 오 곱하기 백, X는 오백에 이십을 나눔으로 이십오 세제곱미터. 정답은 이 번. 필요한 공기량은 이십오 세제곱미터죠.
이십오 도씨 액화 프로판가스 용기에 십 킬로그램의 엘피지가 들어있다. 용기가 파열되어 대기압으로 되었다고 한다. 파열되는 순간 증발되는 프로판의 질량은 약 얼마인가? 단 엘피지의 비열은 이 점 사 킬로줄 퍼 킬로그램 도씨이고 표준 비점은 마이너스 사십이 점 이 도씨, 증발 잠열은 삼백팔십사 점 이 킬로줄 퍼 킬로그램이라고 한다.
파열되는 순간 증발되는 프로판의 질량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문제의 단서 조건에서 엘피지의 비열은 이 점 사 킬로줄 퍼 킬로그램 도씨. 비열의 뜻은 엘피지 일 킬로그램을 일 도씨 올리는 데 필요한 열량이 이 점 사 킬로줄이란 뜻이죠. 이때 프로판 가스 용기가 십 킬로그램이었으므로 십 곱하기 비열 이 점 사, 씨엔 값으로 총 비열이죠. 이때 표준 비점 마이너스 사십이 점 이 도씨를 이십오 도까지 올라가게 되죠. 따라서 온도의 변화량 델타 T는 이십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십이 점 이, 그리고 증발 잠열은 삼백팔십사 점 이 킬로줄 per 킬로그램으로 일 킬로그램을 증발시키는 데 필요한 열량 삼백팔십사 점 이 킬로줄이란 뜻이죠. 따라서 프로판 십 킬로그램을 마이너스 사십이 점 이 도에서 이십오 도씨까지 올리는 데 필요한 열량을 삼백팔십사 점 이 증발잠열로 나눠주면 사 점 이영 킬로그램 프로판이 증발된 질량이 나오죠. 정답은 삼 번 증발된 프로판의 질량은 사 점 이영 킬로그램이죠.
비중이 일 점 오이고 직경이 칠십사 마이크로미터인 분체가 종말 속도 영 점 이 미터 per sec로 직경 육 미터의 사일로에서 질량 유속 사백 킬로그램 per hour로 흐를 때 평균 농도는 약 얼마인가?
평균 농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평균 농도를 구하는 공식은 사일로에 흐르는 유량분의 질량 유속으로 구하죠. 먼저 사일로에 흐르는 유량을 구해보면 직경 육 미터이므로 사분의 파이 d 제곱 곱하기 종말 속도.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사분의 파이 곱하기 직경 육 미터이므로 육의 제곱 곱하기 종말 속도 영 점 이 미터 per sec 영 점 이 계산하면 오 점 육오이 세제곱미터 per sec. 질량 유속은 사백 킬로그램 per hour이므로 단위를 맞춰주기 위해 그램 per sec로 바꿔주면 hour는 삼천육백 초이므로 삼천육백 분의 사백 킬로그램 per hour 계산하면 영 점 일일일일 킬로그램 per sec. 이때 킬로그램을 그램으로 바꿔주기 위해 곱하기 천을 하면 백십일 점 일일일 그램 per sec. 따라서 평균 농도는 사일로에 흐르는 유량 오 점 육오이 세제곱미터 per sec 분의 질량 유속 백십일 점 일일일 그램 per sec. 계산하면 sec sec는 약분되고 십구 점 칠 그램 per 세제곱미터. 문제에서 그램은 밀리그램으로 세제곱미터는 리터로 바꿔줘야겠죠? 십구 점 칠 곱하기 일 세제곱미터는 십의 삼승 리터이므로 십의 삼승 리터 분의 그램을 밀리그램으로 바꿈으로 십의 삼승 밀리그램 계산하면 십구 점 칠 밀리그램 per 리터. 정답은 삼 번 평균 농도는 십구 점 팔 밀리그램 per 리터죠. 다음 물질 중 공기에서 폭발 상한계 값이 가장 큰 것은? 정답은 이 번 산화에틸렌은 하한값 삼, 상한값 팔십이죠. 사이클로헥산은 상한이 팔, 하한이 일 점 삼으로 상한계 값이 가장 낮죠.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